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람 설정까지.
나 경동대는?
못 간다고.
봤어?
어. 니 보여줬잖아, 공시를 처음에.
경기대는?
아, 못 간다고, 좀. 빡치게 하네.
안양대는?
아, 못 가. 내가 아까 한 등급 알바를 했어.
중앙대는?
못 간다고.
중앙대 안 받았잖아.
받았어, 중앙대.
몇 등급인데?
이 등급.
니 육 등급이야, 병신아.
죽고 싶다!
어, 육 등급 갈 수 있는 대학 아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.
아, 누가 달아주기나 할까? <laughs> 아무 댓글 안 달아. 미남아, 울어?
없어.
원하는 대학이 어디야?
없어.
<laughs> 이, 이제야 주제 파악을 한 거구나?
몇 등급이에요?
오 점 팔이요.
오 점 팔 아니에요. 응? 전 교과. 육 점 오야. 울어? 야, 운다.
이런 게 고삼의 삶이라는 겁니다.
<laughs> 야, 약간 화보 같아, 지금. 오.
쭉,
딱이었죠?
말해줘.
<laughs>
일상 그만 찍어, 개새끼야.
안 돼, 이거 올려야 돼.
나 연예인이야.
나는 살아가, 나는 더, 더, 더 올라가. 여, 미나.
왜 맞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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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. 아, 아빠 좀 봐. 가만히 있지 못해.
미남아, 이거 유튜브에 올릴게.
뭐?
올려도 되지?
가만히 좀 있어, 개새끼야, 좀.
안 아프잖아, 지금.
까불지 마.
무지 안 아파, 지금.
뭘.
무지 무지 안 아파.
야, 너 처음.
덜 아파, 다른 애보다 덜 아프다.
나, 너, 아, 뭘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 아, 아, 하지 마, 그렇게.
머리 피니까 존나 아파.
찍어도 돼? 유튜브에 올릴까? 뭐 해야 돼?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오늘 진짜 뻔한, 뻔한 멘트 맨날 지금 뭐하고 다녔어.
<laughs> 우, 안녕. 저희 블로그 이웃추가 그리고 비락식헤티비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.
좋아요. 설정까지. 안녕.